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입니다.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인데, 아, 우리 정말 많은 팬분들 덕분에 좋은 추억 안고 또 좋은 시간 보내고 가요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지금 한국은 열 시 사십 분이겠네요. 마스크 쓴 이유는 수염을 좀 안 밀어서 어쩔 수 없이 조금 썼습니다. 예. <clears throat> 아, 정말 인도네시아 정말 오랜만에 왔는데 맛있는 음식도 많이 먹고 정말 좋은 시간 보내고 푹 쉬다 가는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그 관계자분들을 통해서 조금 어, 어떻게 보면 조금 재밌는, 음, 좀 오해가, 오해 소지가 있을 법한 그런 얘기를 조금 들었어요. 예. 뭐, 그, 제가 이제 White Lab 통해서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 온 건데, 뭐 우리 인도, 인도네시아에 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, 어, 제가 뭐 이렇게 그 사인에 대해서 조금 얘기들이 있더라고요. 근데 그 사인은 제가 사인을 좀 바꿨거든요. 예, 사인을 좀 바꿔서 조금 그 제 사인이 아니다. 예, 이런 얘기들을 좀 들었어요. 음, 전 너무 웃겨가지고 어, 많이 웃었는데 조금 오해 소지가 있을 법해서 어, 제 사인이 맞다라는, 예, 말씀을 좀 드리려고. 제 잘못이죠. 사인 바꾼. 네. 근데 사인 그 글씨체가 딱 봐도 저 아닌가요? 예. 그리고 뭐, 뭐 추가적으로 뭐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, 사실 이제 뭐 어제, 어제죠. 이제 화이트랩을 통해서 이렇게 뭐 여러분들을 만날, 만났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사실, 어, 상황이 조금은, 어, 뭐 좋다 안 좋다를 떠나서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. 어, 아쉬워서 좀 그렇게 됐는데 사실 저도 너무 아쉽죠. 근데 저도 이렇게 아쉬운데 우리, 음? 자카르타에 계신 분들 얼마나 더 아쉬우시겠어요. 예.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아, 네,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저를 부러워 주셔서, 네, 아무도 몰랐을 거예요. 네, 저도 깜짝 놀랐거든요. 네. 그래서 음, 좀 아쉬웠지만 그래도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래도 정말 우리 많은 팬분들을 또 이렇게 봐서 너무나 너무나 좋았다는 말씀 드리고 싶네요. 네.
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너무 이렇게 서운해하지 마시고 조금 네. 뭐 저를 보는 기회가 뭐 저희가 만나는 날이 뭐 이제 끝도 아니고 이제부터 뭐 너무 많은, 많으니까 또 이렇게 좋은 곳을 통해서 또 저희가 또 좋은 시간 보내는 날이 곧 조만간 있기를 바라고 있게 하겠습니다. 예. 근데 제가 이거 한국말로 해서 다 알아들으시겠죠? 네, 이렇게 친구분들을 통해서 네. <laughs> 하여튼 그렇습니다, 여러분들. 저는 이제 자카르타에서 이제 한국으로 돌아갈 차비를 다 마쳤고, 어, 다시 한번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, 어, 정말 조만간 한 번 더 꼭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까지 모두 건강 유의하시고 밥도 잘 챙겨 드시고 꼭 그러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, 여러분들. 감사합니다.